충성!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예비역 육군대위 황서진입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군에는 병, 부사관, 장교, 장군 등 각 계층별 다양한 계급이 있지만 상대적으로 우리에게 덜 알려진 계급이 있습니다. 바로 황금빛 다이아몬드, 자칫 소위와 헷갈릴 수도 있는 준사관, 준위라는 계급입니다. 자, 오늘은 한번 금빛 다이아몬드 준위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군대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하사, 중사, 상사, 소위, 중위, 대위 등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계급은 언론이나 군대 계급으로 이루어진 게임을 하다 보면 자연스레 접하게 되는데, 이 준위라는 계급은 언론이나 게임에서도 거의 나오지 않다 보니 온라인상에서 야, 준위가 어딨냐? 중위겠지. 아니면 준위가 어딨냐? 서든 안 해봤냐? 라는 식으로 어그로가 끌리곤 합니다. 자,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국군에는 준위라는 계급은 존재합니다. 준위는 영국 해군에서 처음으로 도입한 계급인데, 현재 국군 준위의 계급장 모양은 소위의 계급장 모양과 똑같은 수직 방향으로 길쭉한 다이아몬드로 똑같이 생겼지만 자세히 보면 색깔은 황금색입니다. 건군기 당시 미군의 영향을 받아 이 등 준위와 일 등 준위 두 개의 계급이 있었으나 현재는 통폐합되며 한 개의 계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점은 우리 군은 미군의 계급체계의 영향을 많이 받았지만 국군의 준위와 미군의 준위는 계급 구성의 차이가 있습니다. 미군은 총 다섯 개의 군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육군, 해군, 해병대는 다섯 개의 등급으로 준위가 있으며 해양경비대는 세 개의 등급으로, 그리고 미 공군에는 준사관 제도 자체가 없습니다. 이러한 준위의 정년은 계급 정년 오십오 세, 근속 정년 삼십이 년, 즉 정말 큰 사고만 치지 않으면 준위는 오십오 세까지 안정적으로 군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관을 하면 자동 장기자원으로 선발이 되고 단일 계급이다 보니 진급이라는 개념이 아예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진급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으며 일 년이 지날 때마다 호봉이 증가하며 월급이 늘어납니다. 준위는 보통 칠 급 공무원 수준의 대우를 받으며 준위 일 호봉의 월급은 이천이십 년 기준 이백이십삼만 삼백 원, 상사 이 호봉과 대위 일 호봉에 버금가는 월급을 받습니다. 실제로 항공준사관 같은 경우 추가적 수당으로 인해 꽤 많은 월급을 수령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준사관의 계급 서열은 계급명에서도 알 수 있듯 사관장교에 준한 권한을 받은 간부를 뜻하는 준사관이라 불리우는데, 일반적으로 국군 계급체계상 장교와 부사관의 중간에 있는 군 계급입니다. 즉, 장교도 부사관도 아닌 준사관이라는 독립된 체계에 속해 있는데, 주로 전문성을 요구하는 업무를 맡다 보니 업무적으로도 누구도 터치하기 힘들고 단일 계급으로 이루어져 정년이 보장되어 있다 보니 진급에 대한 걱정과 스트레스가 상대적으로 다른 직업군인들에 비해 매우 적습니다. 그렇다 보니 준위분들의 얼굴은 항상 해맑고 인자한 성격들이 매우 많습니다. 실제로 예전에 저와 함께 군생활을 했던 친구가 중위로 전역 후 항공준사관으로 재입대하여 친구 결혼식장에서 만난 적이 있는데, 그때 그 친구가 저에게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야, 서진아, 내가 이렇게 군생활을 부담 갖지 않고 해도 되나 싶다.
독립된 군 계급 집단 준위는 부대에서 짬의 상징인 부사관인 상사나 원사보다 계급상 높고 막 임관한 장교, 소위보다는 낮은 계급입니다. 부사관의 최고봉 원사보다 계급상 높다 보니 누군가는 준위를 원사에서 진급을 하면 되는 거라 생각하지만 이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럽 및 영연방 국가의 경우 부사관과 준사관이 통합되며 상사에서 준위로 진급을 하는 진급 체계도 있지만 국군은 미군에 가깝게 준사관을 분류해 부사관과는 독립된 신분으로 진급이 아닌 별도의 신분 전환을 위해 시험에 응시해야만 합니다. 즉, 계급상 진급이 아닌 신분 전환이 정확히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 항공이나 통번역 준사관처럼 민간에서 바로 응시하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자, 육군 기준 준위가 되기 위한 대표적인 임관과정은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현역 부사관에서 일정 자격을 갖춘 부사관을 대상으로 선발하는 기술행정 준사관. 두 번째, 민간에서 군 경력이 없어도 별도의 선발 과정을 통해 선발되는 항공 준사관. 세 번째, 전작권 전환 등으로 인해 통번역 수요가 군내에 늘어나다 보니 뛰어난 어학 능력이 필요하여 선발된 통번역 준사관 등 여러 임관과정으로 준위가 되기 위한 다양한 경로가 군내에 존재합니다. 임관과정을 봐서 알겠지만 준위 자체가 군내 특정 부문의 전문 기술이 필요한 자원들이다 보니 일반 보병대대에서 군생활을 하면 실제로 준위를 보기 매우 힘듭니다. 연대급은 되어야 뭐 탄약관이나 수송관으로 볼 수 있으며 사단 같은 경우에는 정비대대에 주로 있으며 많은 경우 한 부대에 열 명 이상이 있는 부대도 있습니다. 또한 기갑, 항공, 수송부대 등 전문화된 장비를 다루는 부대에서도 준위를 엄청나게 많이 볼 수 있었을 겁니다. 여기서 재밌는 점은 준위라 하면 뭔가 짬의 상징 같아 사십 대 또는 오십 대 연륜 있는 군인의 얼굴이 떠오를 것 같지만 민간에서 바로 지원이 가능하다 보니 실제로 짬이 느껴지는 사십 대, 오십 대 준위분들도 계시는 반면 이십 대 초부터 삼십 대까지 젊고 멋진 정말 다양한 준위들이 존재합니다. 가끔 기술행정 준사관 같은 경우에는 족보가 꼬일 때도 있는데 이 상사 이상에서 시험을 치러 신분 전환이 되다 보니 분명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나와 함께 군생활을 같이 한 부사관 후배였는데 상급자가 되어 부대에서 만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끔 야전 부대에서는 부사관 당시 선배였던 원사와 후배 부사관 출신 준위가 만날 경우 서로 껄끄러울 수도 있지만 서로 존중하며 잘 지내는 경우도 매우 많습니다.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요. 그리고 뉴스 기사에서도 나오지만 이 병사로 군생활을 하다가 부사관으로 임관 후 다시 시험을 쳐서 준사관으로 임관해서 세 개의 군번줄을 차는 준위들도 가끔 있습니다. 자, 군의 전문성을 가진 준사관 준위는 많이 볼 수는 없지만 아재들의 엘오엘이라 불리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스타크래프트 테란에서 준위라는 계급이 나옵니다. 과연 누가 준위였을까요?
Can I take your order?
자, 목소리만 들어도 다들 아셨을 거예요. 바로 병력을 수송하는 역할을 가진 dropship이 준위로 나옵니다. 게임상 준위의 계급장은 Warrant Officer, 미군 계급책에서도 준위를 뜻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 실제로 번역판에서도 준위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스타에서도 준위라는 계급이 나오는데 앞으로 스타크래프트 베넷 채팅창에서 준위가 어딨냐 라는 드립을 치기, 있기, 없기.
Can I take your order?
자, 준위라는 계급에 대해서 이해가 간단하게 되셨을까요? 전문성과 독립된 조직 그리고 정년이 보장된다는 점에서 타 계급보다 더욱더 안정적이라는 매력이 있는 계급입니다. 우리가 직업군인을 직업적 안정성을 위해 선택한 건 아니겠지만 이 준위라는 계급의 전문성과 안정성을 보았을 땐 정말 직업적 매력은 상당합니다. 실제로 저도 항공준사관을 지원을 하려 했으니까요. 직업군인에 대해 관심이 많았지만 여태까지 이 준위라는 계급의 매력을 잘 모르셨던 분들이 있었다면 이번 계기를 통해 한 번쯤은 꼭 장교와 부사관이 아닌 준사관, 준위라는 계급을 한 번쯤 알아보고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